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성경 신약 삼백칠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시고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또한 이 예배를 통하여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때 한 해를 되돌아보는 이러한 영상이 나왔습니다. 그 영상을 바라보면서 한 해 동안 부평교회에서 참 많은 일들을 행하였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했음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행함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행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야고보서에서도 특별히 행함에 대하여 강조합니다. 초대교회 교회 공동체 안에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이 믿음은 가지고 있다고 하나 서로를 사랑하며 아껴주는 모습들이 점차 점차 사라지고 또한 그들 가운데서 서로를 시기하고 질투하며 다투는 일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삶의 행실 가운데, 행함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은 사라졌기에 야고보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행함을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지혜에 따른 행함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총명은 눈에 보이는 사물은 아니지만 우리의 행함을 통하여서 이 지혜와 총명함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 살아가는 이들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그저 듣고 묵상하고 마음에 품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행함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물을 던지라 말씀하셨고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제자 삼아라, 또한 세례를 베풀어라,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분명한 행함에 대하여 가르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그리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이들에게서 분명한 행함, 그 행함으로 우리는 얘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라는 것을 증명해내고 나타내야 합니다. 앞선 이 장에서도 야고보는 행함에 대하여 강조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믿음이 있다면 보여주어라. 어, 무엇을 통하여 보여주고 증명합니까? 행함을 통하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믿음을 증명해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행함을 통하여 그리스도에 대한 이 믿음이 증명이 되며 또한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지혜가 증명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이 지혜에 대해서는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인지 아니면 이것이 세상이 주는 지혜인지 그저 나의 생각일 뿐인 것인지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야고보가 말하는 이 세상의 지혜는 그 안에 시기와 다툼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시기하는 것, 미워하는 것, 질투하는 것, 비방하며 비하하는 것, 남을 깎아내리고 내가 높아지는 것. 여러분, 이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아닙니다. 시기와 질투는 결국에는 다툼을 일으키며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고 맙니다. 간혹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알려주셨는데 깨닫게 하셨는데 그러면서 그 기도의 응답이 마치 누군가를 비방해내고 깎아내리고 거짓말하는 것, 여러분들 이것은 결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아닙니다. 이러한 지혜는 세상의 지혜다라고 땅이 주는 것이다, 야고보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한마디로 하나님에게서부터 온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정욕, 이것은 자신의 욕구, 육체의 욕심에 지배받아 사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며 또한 이 둘은 서로 대적한다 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르지 않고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아내는 것, 이것이 정욕이며 세상이 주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때로 착각합니다. 내가 중심되어 내 기준에서 생각하고, 아, 나는 참 지혜 있다라고 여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지혜의 착각의 결과는 어떠합니까? 시기와 다툼, 혼란과 악한 일들만이 가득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속한 공동체는 어떠합니까? 바라기는 시기와 다툼이 끊어지고 혼란이 끊어지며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가복음에는 예수님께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뜨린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마리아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을 때에 제자들이 제자들의 태도에 대해서 나오는데 화를 내고 또한 책망했다라고 기록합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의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여러분, 팔아다가 더 많은 사람에게 좋은 일 하면 되지. 어, 예수님께는 그저 조금 몇 방울 드리면 되지. 남, 나머지는 더 불쌍한 사람들 도와주는 게 좋은 일이잖아. 아이고, 저 어, 아까운 거 어떡하나. 어, 이런 생각 굉장히 지혜 있어 보입니다. 맞는 말 같아요. 그럴듯해 보입니다. 틀린 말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들이 말하고 있는 것, 이들이 생각하는 것, 예수님의 생각과는 달랐다라는 겁니다. 육 절 말씀에 예수님의 생각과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 마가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그 일을 좋은 일로서 바라보시며 품어주신 것입니다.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 제자들이 가졌던 생각과 예수님이 생각하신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야 하며 예수님의 생각을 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지혜가 아닌 위로부터 난 지혜는 어떠한 모습입니까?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음, 위로부터 난 지혜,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지혜는 먼저 성결합니다. 어, 깨끗합니다. 그 속에는 악한 생각이 없고 속이는 말이 없습니다. 어, 자신의 생각이나 욕심이 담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공동체를 화평하게 합니다. 시기와 다툼에 빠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화평하게 합니다. 혼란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질서를 세우고 또한 혼돈에 빠지지 않도록 질서를 유지합니다. 이러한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아야 합니다. 따라서 그 안에는 관용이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용서와 이해가 있습니다. 상대방을 이해하니 내 마음과 맞지 않더라도 결정된 일에 순종하게 되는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들 공동체 가운데는 어려운 이들을 향한 사랑이 담겨져 있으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를 보살필 줄 아는 긍휼의 마음이 나타납니다. 편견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지 않으며 부유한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구별하지 않고 똑같이 동등하게 대합니다. 그들의 행실 안에는 거짓이 없으며 위선적이지 않고 오직 진실함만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 이러한 마음, 이러한 지혜가 바로 위로부터 난 지혜이며 우리가 소망해야 할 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말하고 있는 이 지혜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가르쳐 주셨고 살아내신 그 행함의 모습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결하셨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뜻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되었으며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셨습니다. 가난하고 병든 자들, 문제가 있는 자들을 도우시며 함께 슬퍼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주어졌으며 편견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행함 가운데는 위선과 거짓이 없으며 하나님을 향한 진실함만이 가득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선을 행하며 산다는 것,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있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이들은 위로부터 난 지혜, 그리스도의 가르침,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열매로 나무를 알 수 있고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 여러분들의 행실은, 행실은 결코 나쁜 세상의 모습을 닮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에 우리는 위로부터 난 지혜, 하나님의 지혜의 가르침을 따라 이 땅 가운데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속한 속회나 선교회 또는 다양한 그 공동체 가운데 위로부터 난 지혜를 따라 행함으로 의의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속한 곳에는 시기와 질투와 다툼이 끊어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가득하여 긍휼과 자비와 용서함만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따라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쫓아 거룩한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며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쫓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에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먼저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며 그 삶 가운데 의의 열매를 맺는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그 공동체 가운데 속하여 시기와 다툼이 아닌 그리스도의 사랑을 행하며 나타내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고 예물 드린 이들의 마음을 기뻐 받아 주옵소서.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늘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옵소서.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많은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워가 주옵소서. 새해를 슬픔과 아픔과 맞이한 이들이 있습니다. 슬픔을 당한 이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로 보듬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